안녕하세요, 세종식물원입니다. 신이 내린 다섯 기운의 열매라는 나무가 있습니다. 신이 내린 다섯 기운. 옛날에 산골에 병든 아이가 있었는데 산신령이 나타나서 붉은색 열매를 한 줌을 줬대요. 그 한 줌을 주고 알맞게 달여서 먹으면 너의 병이 날 것이다 했는데, 이 열매는 하늘과 땅, 불, 물, 바람의 기운이 있어서 너를 치료해 줄 것이다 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그 열매를 달여서 먹고 이 아이가 완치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열매를 다섯 가지의 맛과 다섯 가지의 기운이 들어있다고 그래서 오미자라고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그 열매는 쓴맛, 단맛, 짠맛, 매운맛, 신맛, 그래서 이 모든 맛이 다 들어있다고 합니다. 사실 오미자를 먹어보면 단맛도 있고 신맛도 있고 나머지 맛은 사실 제대로 느껴지지 못하는데 그 안에 단맛, 신맛, 쓴맛, 짠맛, 매운맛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다섯 가지의 기운이 있는 열매, 오미자입니다. 보통 오미자는 문경, 단양 이쪽에서 굉장히 많이 재배를 하는 것 같아요. 그쪽 지역에 가면 굉장히 돌밭이에요. 정말 농사짓기 힘들구나 하는 그런 토질에서 재배를 하는데, 오미자를 심으면서 꼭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배수가 정말 잘 돼야 돼요. 천근성이라 뿌리가 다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장마철에 물이 고이면 뿌리가 죽어서 나무가 죽게 돼요. 뿌리가 물속에 잠기거나 아니면 물이 너무 과습하거나 하게 되면 나무가 죽게 되기 때문에 꼭 배수가 잘 되는 물이 없는 그런 토양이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오미자 재배하는 곳을 가면 산의 경사진 그런 밭에서 많이 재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미자를 키우면서 주의해야 될 점, 오미자는 덩굴성으로 아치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아치가 있어야지만 타고 올라가서 열매를 열리게 되는데, 바닥에서 땅에서 기면서 자라게 되면 절대로 열매가 안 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나무 옆에 심어서 나무를 감고 올라가게 하시든지 아니면 아치를 만들어서 아치 위로 올라가서 열매가 달리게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일반 분들이 오미자를 심으실 때 심기만 하시지 열매가 수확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치를 꼭 만드시라고 권장을 합니다. 그래야지만 열매가 달리는 거니까요. 오미자 같은 경우는 정말 몸에 좋은 그런 약재로도 활용이 되고요. 우리가 가공식품으로도 많이 먹고, 어떻게 보면 오미자 같은 경우는 한약재로도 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로회복, 원기회복 이런 데 굉장히 좋고요. 기력이 떨어졌을 때 특히 이 오미자의 그런 상큼한 맛이 한여름에 청량감을 더해주는 굉장히 좋은 약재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겨울 같은 경우는 기침이나 마른 가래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기 기운이 있거나 이럴 경우 오미자차를 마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다 의학적으로 전통적으로 우리가 내려오는 그런 한의학에 의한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이 오미자가 얼마나 좋으냐면 얼굴에, 몸에 열을 내리는 작용을 해준답니다. 그래서 얼굴에 열을 내리는 작용을 해서 얼굴에 홍조가 띈 거를 없애준다고 하는데, 그래서 화장품 재료로도 쓰인다고 합니다. 정말 굉장하게 모든 게 버릴 게 없고 활용도가 높은데, 오미자 같은 경우는 줄기와 잎도 약재로 쓰이기도 합니다. 차로 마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모든 거 하나, 어떤 거 하나 버릴 게 없는 그런 우리한테 신이 내린 약재라고 보시면 되는데, 신이 내린 다섯 기운의 열매 오미자. 오미자의 붉은색은 우리한테 나쁜 것을 막아주는 길상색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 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오미자차, 오미자로 술을 만들어서 마시기도 했다는데, 오미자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색깔이 이쁩니다. 그래서 한여름에 마시는 오미자차도 좋지만 겨울에 따끈하게 마시는 오미자차는 우리한테 있어서 건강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텃밭이 있으시다면 오미자차 꼭 준비해 두시는 거 좋습니다. 어려우면 문경이나 담양 쪽에서 오미자 생산 농가가 굉장히 많아요. 열매를 구입하셔갖고 청을 만들어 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일 좋은 건 청보다도 오미자 열매를 말려서 끓여 드시는 차 굉장히 좋습니다. 따끈한 차 한 잔, 눈 내리는 겨울 창밖을 보면서 따끈한 오미자 차 한 잔 드시면서 운치를 즐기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미자를 심으실 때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는 꼭 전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미자가 지금 굉장히 길어요. 덩굴성이다 보니까 오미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목본류로 크는 나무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기생식물일 수도 있는 어떤 거에 의지해야만 올라갈 수 있는 식물이에요. 덩굴성이다 보니까 지주대를 세워서 키워야 되는데, 오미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길다고 그래서 기른 거를 그대로 식재를 하시는 게 아니라 오미자 묘목을 5cm만 남기고 절단을 하신 다음에 아래쪽에서부터 가지를 두세 개를 키워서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심어놓고 가지 두세 개를 키워 올리셨을 때가 훨씬 더 효과적인 거니까 식재할 때 주의할 점, 첫째, 꼭 전지를 해서 심으셔야 됩니다. 전지를 해서 5cm만 남기고 심으시는 거. 둘째는 꼭 배수가 잘 되는 자리에다 심으셔야 됩니다. 물이 고여도 안 되고 배수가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척박한 자리에서도 잘 크니까 꼭 배수가 잘 되는 장소에 식재를 하시고요. 셋째, 오미자를 심으실 때는 오미자가 열매가 열리기 위해서 아치형으로 덩쿨성으로 올라가게끔 꼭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아치가 없다면 나무에 기대서 나무를 타고 올라가게 해서 키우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 꼭 주의해서 심으신다면 오미자차를 겨울에 따끈하게 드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미자 열매는요, 열매마다 맛이 다른 게 아니라 열매 하나에 5가지의 맛이 난다고 그래서 오미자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열매를 끓였을 때 그 차를 음미하시면서 단맛, 쓴맛, 매운맛, 신맛, 짠맛 모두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사람이 오감으로 느끼는 데 있어서 이 맛을 정확히 구별한다면 굉장히 건강하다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미자는 덩굴이기 때문에 계속 자라는데 보통 가지를 두세 개를 올리신 다음에 갱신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보통 2년 주기 끝에 쪽에서 열매가 열리기 때문에 열매가 안 열리고 너무 높이 올라가는 거를 권장하진 않아요. 그래서 가지가 두세 개를 올리면서 때로는 이쪽 나무와 이쪽 나무가 있을 때 해를 달리해서 올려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열매가 안 달린다면 다시 잘라서 새순을 키워 올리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오미자는 식재하시면은 보통 다음 해부터 열매가 수확한다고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미자는 어떻게 키우시냐가 중요하고 자리에 따라서 성장이 다르기 때문에 좋은 자리에 키우신다면 식재하고 다음 해부터도 열매가 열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미자도 나중에 이제 너무 자라게 되면 전지를 해서 새로운 가지를 올려서 다시 키우시는 게 좋아요. 젊게 만드는 거죠. 가지가 젊어지고 다시 또 열매가 달리게끔. 계속 자라는 그 가지들이 끝에서 열매가 열리는데, 그러면은 이 그 전에 있던 자란 가지에서 열매가 안 달리니까 손해거든요. 그래서 보통 한 2년에 한 번씩은 가지를 갱신해서 다시 올리는 그런 방법을 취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미자를 식재해 놓고 이쪽을 먼저 전지를 해서 올린 다음에 그 다음 연도에는 이쪽 가지를 다시 전지해서 올리고, 이런 교차적인 방법으로 열매를 수확하시면 매년 비슷한 양의 열매를 수확하실 수 있는 거죠.